함께 기도 들으심으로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찾으며 주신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비록 한파로 인하여 몸과 마음이 추위로 고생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힘을 얻게 하옵소서. 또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기에 이 고난의 시기를 믿음으로 해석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다윗의 가장 큰 행운은 골리앗이라는 큰 어려움을 만났을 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또한 다윗의 가장 큰 시련은 골리앗을 이긴 뒤에 시작되었음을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지혜를 주셔서 상황에 매몰되지 않게 하시고 그 상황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고 지혜롭게 세월을 보내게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예배합니다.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시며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한 유일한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예배합니다. 그 영광의 주님을 이 시간 기뻐하며 바라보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사백십삼 장 내 평생에 가는 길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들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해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님 같더라도 주 예수께 가뢰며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씻사 흰 눈보다 더 정하리라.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리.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다 함께 찾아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도 말고 집에 있는 무엇을 가지러 들어가지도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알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 날들이 환난의 날이 되겠음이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만일 주께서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거늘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셨느니라. 그때에 어떤 사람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너희는 삼가라. 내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아멘. 지난 시간 하나님께서 악을 정리하시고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실 때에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함께 묵상했습니다. 그래서 때때로 원치 않는 어려움이 찾아올 수도 있지만 그것을 부정적으로만 바라보지 않을 수 있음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어서 같은 본문으로 함께 묵상하길 원합니다. 사실 지난 설교가 제게는 최근 들어 가장 준비하기 어려웠던 설교였습니다. 찾아온 환난의 날을 어떻게 설교해야 하는가? 어려운 날을 보내는 상황에서 이것을 어떻게 설교해야 하는가? 그러나 오늘은 그런 고민을 뒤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늘은 환난의 기간 동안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실 지난 시간의 설교가 머리로는 이해가 되어도 심적으로는 불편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를 좀 더 적극적으로 도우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상황을 이해시키시고 받아들이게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 그것보다 좀 더 적극적인 도움을 갈망하기 때문입니다. 환난은 우리에게 정말 힘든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은 환난의 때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말씀하여 주시며 우리로 환난의 때를 견딜 수 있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그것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예수님은 두 가지 도움이 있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는 이십 절에 또 하나는 이십삼 절 말씀에 나타납니다. 오늘은 함께 이십 절에 나타난 하나님의 도우심을 묵상하길 원합니다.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환난의 날에 있는 성도를 도우시며 그날을 감하신다 하셨습니다. 만일 주께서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거늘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셨느니라. 말씀을 보시면 감하셨다는 말이 두 번이나 나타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환난의 기간을 줄이시며 성도를 지켜주십니다. 물론 이것이 고난을 없애주는 것, 그리고 고난당하지 않게 하는 것과 비교해 볼 때 그렇게 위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고난을 찾아오지 않게 해달라는 것은 내가 만질 수도 없고 경험할 수도 없으며 알 수도 없는 것을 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고난은 갑자기 눈 깜빡할 사이에 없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 마법과 같이 이루어지지 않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의 말씀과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고통을 찾아오지 않게 하시거나 순식간에 없애버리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는 고통을 당하시고 고통을 피하지 않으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심지어 이 땅에 오셔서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십자가의 고난과 고통을 몸소 당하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도 가능하다면 피하고 싶었던 고통이었지만 피하시지도 감하시지도 않으신 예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오래전부터 전해오는 위대한 민담과 이야기에도 고통을 없애버리는 내용이 담겨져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통을 맞닥뜨릴 때 나타나는 인간의 특징과 그 의미를 이야기합니다.
왜 그러하셨을까요? 기쁨, 슬픔, 아픔, 고통과 회복을 경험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기 때문은 아닐까요? 떼어낼 수 없는 우리의 삶의 부분이기 때문은 아닐까요? 조정민 목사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건물은 지하의 깊이가 고층의 높이를 결정하고 인생은 고생의 깊이가 인격의 높이를 결정하며 민족은 고난의 깊이가 영광의 높이를 결정합니다. 우리의 고난은 그냥 겪고 마는 것이 아닙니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묵상해 봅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면 단순히 yes or no로 응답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번쩍거리듯 순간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과정이 있었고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돌아오기까지 육십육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야곱도 다시 베델로 돌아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순종할 때까지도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실까요? 하나님은 yes, no라고 대답하시는 것 그 이상의 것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셨기 때문입니다. Yes or no라고 단답형으로 말씀해 주신 것이 삶을 온전하게 살아가는데 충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고난을 순식간에 없애주시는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것이 우리의 삶을 지혜롭게 하는 것에 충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기쁨과 감사를 더 깊게 경험하는 것에 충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 속에서 일하셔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하십니다. 고통도 고난도 동일합니다. 없애주시고 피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해결되는 시간 동안 잠시 불편한 시간을 보내게 하시며 구원하심의 은혜를 더 잘 발견할 수 있게 하십니다. 그리고 흘러가는 시간을 통해서 그것이 나의 힘과 능력이 되게 하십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yes, no와 같은 단답이 아니라 마법과 같이 순식간에 해결하지 않으시고 어느 정도의 시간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면 우리에게 고난의 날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최선의 방법은 그 기간을 줄여주시는 것입니다.
고난의 날이 너무나 길어 도저히 감당하지 못하여 포기하지 않도록 하나님은 고난의 날을 줄여주시며 우리로 그 고난을 견디게 하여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순간적인 고통도 우리를 힘들게 하지만 사실 끝이 보이지 않는 고통이 더 힘듭니다. 사실 끝이 보이는 어려움이라면 견딜 수 있습니다. 기간이 정해져 있다면 어떻게든 견딜 수 있습니다. 그러나 끝이 보이지 않기에 우리는 점점 힘을 잃어가며 낙심하게 됩니다. 이런 우리를 누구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은 고통의 시간을 줄여 주심으로 우리를 도우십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역사하시면서 이 환난의 날의 기간을 줄여주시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고통의 시간을 어떻게 줄여주실까요? 두 가지 방법으로 줄여주십니다. 하나는 물리적인 방법으로 줄여주십니다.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발견하게 하십니다. 실제로 역사의 사건들을 보면 우연치 않게 해결책을 발견해 생각보다 훨씬 더 빠르게 문제를 해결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고통의 기간을 단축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루이 파스퇴르는 천팔백칠십팔 년 콜레라를 연구하던 중에 시험관의 배양액이 변질된 것을 모르고 닭에게 주사하게 됩니다. 주사 맞은 닭들은 처음에는 시름시름 앓더니 이내 회복되었습니다. 그 후 그는 계속해서 병원균을 배양해 닭들에게 주사하며 실험을 계속하였습니다. 그러다가 변질된 배양액 주사를 맞은 닭들을 제외하고 모두가 죽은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본 파스퇴르는 인체가 어느 미생물과 접촉했을 때 이를 병원체로 인식해 방어태세를 갖추게 되고 다음번 접촉했을 때는 더욱 강한 방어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방접종의 원리가 밝혀진 것입니다. 병원균으로 인한 고통을 줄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우연한 발견으로 인하여 우리는 콜레라와 같은 질병으로 겪게 되는 고통의 시간을 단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하나님은 역사하시며 고통의 시간을 줄이십니다. 또 다른 방법은 심리적으로 도우시며 고통의 기간이 길게 느껴지지 않게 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추운 겨울이 와도 따뜻한 온정의 손길이 있다면 그 겨울은 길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시고 서로 사랑하며 돕게 하시며 위로하게 하심으로 이 고통의 시간을 줄여주십니다. 지금 저희 한인사회도 추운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따뜻한 이야기도 들립니다. 어떤 분이 일자리를 제공해 주셔서 힘든 시기를 견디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 공공교통시설을 이용하지 못하여 출근할 수 없지만 그래도 신경 써 주셔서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다는 이야기. 십시일반으로 모아서 도와주셨다는 이야기 등등 따뜻한 이야기가 들립니다. 저도 여러 성도님들이 챙겨주시는 반찬으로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 두 가지 방법으로 일하십니다. 그런데 첫 번째 물리적인 방법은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이 영역은 하나님의 영역으로 우리는 참여할 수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그날을 기다립니다. 그러나 두 번째 방법은 우리가 참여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동하셔서 두 번째 방법에 적극적이 되게 하십니다. 받은 은혜와 사랑 그리고 깨달음을 기억나게 하셔서 그렇게 서로가 겪는 고통의 시간을 줄이게 하여 주십니다. 실제로 마가복음이 쓰여졌던 당시는 고통의 시간이었습니다. 네로 황제의 박해로 고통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초대교회 성도들은 마가복음을 함께 읽고 예수님을 기억하며 서로 위로하고 도와주었습니다. 그래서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그 험한 시기를 믿음 때문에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모쪼록 오늘 하루 고통의 시간을 줄여주시며 감당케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쩌면 내가 당해야 했던 고통의 시간은 더 긴 시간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알게 모르게 일하시며 그것을 줄여주셨으며 지금도 그렇게 일하시고 계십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이 시간들을 견디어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또한 이렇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고통의 시간을 함께 줄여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추위를 공감, 사랑, 위로, 섬김으로 짧게 느끼며 살아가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하며 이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통의 시간을 줄여주시며 지쳐 좌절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긴 터널을 지나고 있다 생각되지만 그 시간을 줄여주시는 하나님을 다시 기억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때때로 이렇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끝이 보이지 않는 긴 터널을 지나는 것 같아 두려워합니다. 걱정하며 밤을 지새우게 됩니다. 그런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안아주시며 평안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며 지금 전염병이란 환난의 기간을 줄여주고 계심을 기억하며 이 시간들을 인내할 수 있게 하옵소서. 또한 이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도 서로의 고통의 시간을 덜어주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작지만 할 수 있는 부분에서 힘써 돕게 하옵소서. 온정을 베푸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이 추운 겨울이 한없이 길게 느껴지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묵상하며 힘을 얻게 하옵소서. 또한 하나님, 전염병이 주님의 도우심 아래 잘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관련된 모든 사람들에게 지혜와 힘을 더하여 주셔서 모두가 기뻐할 수 있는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을 기억하며 우리의 마음을 지키며 너무 긍정적으로 또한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며 살아가지 않게 하옵소서. 환난의 날을 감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리심으로 아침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